엔비디아 월봉 차트를 보면 언제부터 올랐는지도 모르겠다. 엄청 많이 올랐죠? 그리고 SK하이닉스를 봐도 최근에 고점을 만들 때 보면 7만원, 6만 5천원까지 빠졌었던 SK하이닉스가 이게 몇 배죠? 4배? 살짝 가장해서 4배. 그리고 삼성전자 역시 최근에 고점을 만들 때 거의 5만원 했던 게 9만원까지 갔었잖아요. 삼성전자조차. 네, 삼성전자가 가장 많이 안 올랐죠. 그리고 한미반도체. 지금 2차전지 얘기하는 거야, 참고로. 한미반도체도 엄청 많이 올랐었죠. 반도체에 투입되었던 그 자금들이 엄청나게 불려져 있다. 이 돈이 이제 움직이기 시작했는데 지금 내가 봤을 때는 2차 전지로 오고 있다. 알게 모르게. 상대적으로 LG에너지솔루션은 최근에 가장 좋아요. 대형주 중에서. 지금 삼성전자, SK하이닉스, LG에너지솔루션. LG에너지솔루션이 그나마 잘 버티고 있습니다. 우상향하고 있잖아요. 대형주 중에서 이렇게 보면은 시장의 성격이 바뀌고 있습니다. 지금 돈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느끼셔야 됩니다. 삼성전자도 그렇고 SK하이닉스도 그렇고 대한민국 반도체 기업들을 투자하는 것은 아직까지는 여유가 있어요. 근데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미국의 반도체 기업들은 결국에는 연합을 할 겁니다. 서로 밀어주는 구조가 될 거예요. 그래서 미국이 과거에는 대한민국에 반도체를 줬지만 이제는 반도체를 빼앗아 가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중국과의 관계에서 반도체가 중요하다는 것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는 곧 국가의 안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미국이 과거 한국에게 밀어주었던 반도체를 장기적으로는 갖고 가려고 하고 있어요. 대신에 2차 전지를 준 겁니다. 이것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당장 뭐 반도체 기업들이 어떻게 된다는 건 아닌데 이게 장기적인 플랜이에요. 과거에 대한민국에 반도체를 주고 반도체를 밀어줬는데 이제는 생각해 보니까 반도체가 중요하다. 반도체는 곧 국가의 안보이다. 그것을 깨닫고 미국은 자신들이 반도체를 직접 생산하고 개발하고 그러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대한민국에 2차전지를 준 거라고요. 대한민국에 투자할 거면 2차전지 혹은 반도체를 해야 되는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2차전지가 더 낫지 않겠냐. 뭐 아무 생각 없이 그렇게 얘기하겠습니까? 내년에 보십시오. 내년에 어떻게 되나. 내 말이 틀렸나. 그렇다고 반도체 기업을 조심하라는 건 아니고 <laughs> 네, 조심하라는 얘기는 아니고 장기적으로 플랜을 그렇게 이미 미국이 그렇게 세웠습니다. 그것을 알고도 뭐 반도체를 사고 싶지 않은 거죠. 뭐 당장의 문제는 아니지만.
네, 테슬라는 판매량을 발표했는데 나쁘진 않았어요. 나쁘지 않았고 어쨌든 개선된 판매량을 기록했고, 네, 테슬라가 어제 빠진 이유 너무 간단합니다. 테슬라 차트를 한번 볼까요? 그 판매량은 나쁘지 않았던 것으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저는. 맞죠? 네, 혹시 제가 이상한 소리 하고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 그러면 테슬라. 일단 테슬라가 지난 고점을 try 할 것으로 봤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계속 분위기 좋았었습니다. 그 이유가 3분기 판매량이 좋을 것이라고 미리 알려졌었어요. 딱 그거죠. 소문에 서서 뉴스에 팔았다. 뉴스에 팔았는데 얘를 무너뜨리기에는 나쁘진 않았다. 네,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전고점 부근까지 저항을 받을 수 있는 라인까지 와 있는 상태에서 뉴스가 나와 버렸고, 그러면서 재료가 소멸되었고 기술적으로도 조정을 받을 수 있는 타이밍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이제는 여기를 돌파하려면 이때보다 좀 더 강한 뭔가가 나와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과거에는 테슬라가 전기차 시장에서 압도적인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경쟁자가 많아졌죠. 현기차, GM, 포드 계속 올라올 거예요. 경쟁이 치열해질 것이다. 그런 상황이고, 근데 테슬라가 그 호재가 있긴 있어요. 테슬라가 호재가 있습니다. 4분기가 되면 사이버 트럭 생산 라인이 증설이 됩니다. 생산이 더 늘어납니다. 그래서 사이버 트럭의 판매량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거, 테슬라 인기 모델이 모델 Y예요. 모델 Y가 새로운 모델로 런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연말에. 그때 판매량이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얘기하고 있는 라인업, 사이버 트럭, 그리고 모델 Y 두 자동차 모두 고가의 자동차죠. 특히 사이버 트럭은 더 비쌀 것이고 모델 Y도 모델 3보다 더 상위 버전이고, 그래서 두 모델이 연말에 판매량이 증가할 거예요. 네, 그러한 기대감이 테슬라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나쁘게 보여지진 않고, 그리고 내년이 되면 테슬라도 보급형 전기차를 판매하기 시작합니다. 네, 모델 2.
모델2가 또 판매가 되면서 라인업이 더 강화되고 판매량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나쁘게 보진 않습니다. 그래서 테슬라가 좋냐? 테슬라도 좋은데 테슬라 value chain이 더 좋죠? 네. 테슬라는 테슬라만 좋아야 좋은 건데 테슬라 value chain들은 테슬라도 좋고 다른 애들도 좋아지니까 더 좋죠? 테슬라 value chain 배터리 기업들도 좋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보는 김에 SK 배터리 얘기도 한번 전해볼게요. SK온의 대표 value chain 어디입니까? 네, 에코프로 그룹이죠. SK온이 그 상반기 때 엄청 좋지 않았었어요. 왜냐? 포드가 전기차 신차 계획을 좀 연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포드에 공급하기 위해서 지었던 공장의 가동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었었죠. 그렇게 되어서 SK온이 어떻게 했냐? 포드에 공급하려고 지었던 라인들을 현기차에 공급하기 위한 라인으로 변경하는 작업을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동률이 좋지 않을 수밖에 없었죠. 이제 그러한 작업이 끝났어요. 여기 보시면 10월 가동을 앞두고 있다. 현대차 그룹의 대규모 공장의 가동이 이제 시작이 되는데, 이 스케줄에 맞춰서 그동안 SK온이 포드의 전기차용으로 운영되었던 생산 라인 일부를 현대차용으로 전환하는 작업을 진행해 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생산이 되면서 현기차 배터리가 그러면서 SK온도 좋아질 것 같아요. 그리고 이미 이 외에도 현대차와 합작으로 공장을 건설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내년 하반기 가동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내년이 되면 SK온의 현대차와의 합작 공장의 가동의 시작을 앞두고 있을 뿐만 아니라 10월에 가동을 시작하는 현대차 전기차 공장의 가동률도 상승할 것 같습니다. 풀가동이 되면 30만 대, 확장을 하면 50만 대까지 가능합니다. 생산이. 그래서 SK온이 좋아질 거예요. SK온의 출하량이 증가할 것이다. 그러면 당연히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머티, SK온의 소재를 공급하는 기업들 마찬가지로 좋아지겠죠? 네, 시장은 좋아지고 있습니다. 업황도 좋아지고 있고 최악을 지났고 이제는 좋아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더 이상 걱정할 게 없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 미국이 빅컷을 하면서 금리 인하를 시작했습니다. 통화 정책을 완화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제 시장에 돈이 풀리기 시작합니다. 근데 미국만 그런 게 아니죠? 최근에 중국에서 또 돈을 풀기 시작했죠? 네, 미국과 중국이 연합으로 돈을 풀기 시작했다. 유럽은 이미 돈을 풀기 시작했었고 호주도 그랬고 이제는 대한민국도 돈을 풀 거고 통화 정책이 완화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금리가 인하되면서 빚을 내면서 자동차를 사는 게 어렵지 않게 되면서 소비 심리가 살아날 것이고 그렇게 되면서 전기차 업황도 좋아질 것이다. 이미 그러한 대세 흐름의 시작에 와 있습니다. 시작에 와 있습니다. 2차전지 셀 장비 중에 한 종목 몰빵이나 비중을 많이 투자하신다면 어떤 종목이 멤버십 가입하시면 됩니다. <laughs> 네. 멤버십으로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 이런 얘기를 해요. 아무거나 골라서 몰빵을 해도 된다. 아, 진짜예요. 아무거나 골라서 몰빵을 해도 되는 종목을 가지고 살펴보고 있습니다. 같이.